강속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10월 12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요, 오늘의 승리를 위해서 오늘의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여호수아 8장 3절로 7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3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다 성읍으로 가까이 가리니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에게로 쳐 올라올 것이라. 그리할 때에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면 그들이 나와서 우리를 추격하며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한다 하고 우리의 유인을 받아 그 성읍에서 멀리 떠날 것이라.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아멘. 아이성을 점령할 때는 여리고성 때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리고성은 하루에 한 바퀴씩 날마다 돌고 일곱째 날에는 7번을 돈 후에 나팔소리와 함께 큰 함성을 지를 때 성이 무너졌습니다. 모든 행동이 다 공개적입니다. 그런데 아이성에서는 용사 3만 명을 밤에 보냅니다. 그리고 매복을 시킵니다. 그리고 다른 부대는 전면전으로 전투를 진행하다가 도망을 갑니다. 그래서 적군들이 성에서 나와서 이스라엘을 추격할 때에 매복 부대가 아이성을 점령하고 뒤늦게 알아차린 아이성 군인들이 다시 돌아가려 할 때 앞뒤로 포위함으로 적군을 전멸시키는 그런 작전입니다. 여리고성 전투와는 달라도 너무도 다른 전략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군대를 지휘하셨고 작전은 완벽하게 성공하여 아이성은 점령을 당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오늘날 우리에게 꼭 필요한 귀한 교훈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오늘의 싸움을 위해서는 오늘의 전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양식을 위해서는 오늘의 만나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승리를 위해서는 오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어제의 전략이 꼭 오늘의 삶의 전략이 될 수는 없습니다. 어제의 방법이 꼭 오늘의 방법이 될 수는 없다는 것이죠. 어제의 은혜를 가지고 오늘을 살 수 없습니다. 10년 전에 내가 받은 은혜를 가지고 오늘 내 신앙의 삶을 지탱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의 승리를 위해서, 오늘의 은혜를 위해서, 오늘의 축복을 위해서 오늘 여러분들은 어떻게 공급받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시대와 그 상황과 그 시간에 가장 알맞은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와는 정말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한 가지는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여러 다양한 길로 다른 방법으로 인도하시더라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동행하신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은 불변하는 최고의 전략입니다. 아프리카 콩고에서 일하던 이 스티븐스 선교사가 이 정글 한복판에 조그만 오두막을 짓고 전도활동을 하며 지낼 때의 일입니다. 천둥번개와 폭풍우가 몰아치던 어느 날 뜻밖에도 이 백인 청년 두 사람이 선교사의 오두막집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비바람 속에서 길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사실 이 정글 속에는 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길도 없었습니다. 백인 청년들이 말합니다. 저희들은 진스강을 찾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강으로 가는 길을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선교사가 이야기합니다. 유감스럽게도 이 정글에는 길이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그 진스강에 꼭 도착해야 합니다. 방향이라도 가르쳐 주십시오. 여기에서는 방향도 가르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이때 스티븐스 선교사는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제가 당신들을 데리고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선교사는 청년 두 사람을 데리고 가면서 나무와 각종 식물로 뒤엉킨 정글에서 인생을 설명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 길이 안 보이는 정글처럼 한치 앞을 모르는 현 시대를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돌발 변수가 워낙 많다 보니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를 모를 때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십니다. 예수님과 늘 동행하심으로 언제나 평안하시고 승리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도 기도로서 예수님과 멋진 동행 되시길 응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늘 동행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살 힘을 오늘 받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일용할 생명의 양식을 오늘 먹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날그날 주시는 새 은혜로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2주 후에 시작될 온라인 전도회에 복에 복을 더하셔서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큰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